중국 한번 보겠습니다. 실은 미국보다 저는 중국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하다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경제에 미친 영향이 훨씬 더 지금 크다는 거죠. 왜냐? 중국이 우리나라의 최대의 수출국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거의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를 합니다. 야, 근데 중국뿐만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태국이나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나 베트남, 미얀마, 이 중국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나라들이 있죠. 동남아시아 수출 우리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들 나라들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세 글자로 중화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들 나라들이 중국 경제에 영향을 굉장히 또 많이 받는 나라죠. 자, 이렇게 아우르게 되면 오, 중국 경제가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경제가 정말 좌우될 정도로 굉장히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바로 중국입니다. 또 최근에는 이제 지투라고 얘기를 하죠. 미국과 더불어서 전 세계에 중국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우리의 경제 상황을 우리가 잘 살펴보기 위해서는 중국의 경제 상황이 어떠냐라고 하는 거, 또 중국의 정부 정책, 또 금융 정책의 변화가 우리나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여러분 중국에 대한 관심 좀 더 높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그래프 한번 보시죠. 자, 우리나라와 중국의 수출 추이입니다. 비슷합니다. 중국의 수출이 감소하면 우리도 거의 똑같이 감소를 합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중국의 수출이 늘어나면 우리도 수출이 늘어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 경기가 지금 살아날라 그러면 수출이 살아나야 됩니다. 그럼 수출이 살아날라 그러면 중국의 수출이 살아나야 된다는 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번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우리나라의 중국 수출 비중입니다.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도 가장 큰 내수 시장을 가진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우리가 수출을 빵빵하게 많이 하는 건 좋은데 문제는 뭐냐? 집중도죠. 너무 수출 비중이 크다 보니까 실은 중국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너무 심하게 좌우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우리가 유의 있게 좀 보셔야 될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최근에 중국은 신창타이, 신창타이 중속 성장입니다. 중국이 한때 뭐 십오 퍼센트, 경제 성장률이 한 해 십오 퍼센트 하던 것이 지금 뚝뚝뚝뚝 떨어져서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합니다. 이제 예전과 같은 고속 성장을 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중속 성장, 지금 목표로 기치를 내걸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신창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국의 전인대에서 어 이제 발표가 된 용어죠. 자, 이제 중속성장을 하는 그게 우리가 이제 표현으로 보게 되면 와, 예전같이 고속성장이 아니구나, 이제 천천히 가자는 거구나 라는 뜻인데, 지금 중국의 상황은 이 중속성장을 의미하는 신창타이를 유지하는데도 지금 버거워요. 그래서 중국은 실은 최근 이 정도의 중속성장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금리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지준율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재정 지출도 엄청나게 증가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과감하게 통화 완화 정책을 지금 중국은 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미국은 금리를 올릴까? 그러고 있는데 중국은 오히려 돈을 더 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금리 인상을 지금 주춤하는 수, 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중국의 통화 완화 정책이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로서는 이렇게 유동성을 확대하는 정책은 우리 경제에도 실은 좋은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뚝 떨어지지 않고 그래도 좀 유지를 하고 있는 어, 또 뭐 하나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럽 보겠습니다. 유럽은 참 복잡합니다. 왜 복잡하냐? 이제 유럽이라고 그러면 좀 촌스럽죠. 음, 이유, 유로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유럽연합이 처음으로 탄생을 합니다. 이제 십구 개, 십구 개국이죠. 열아홉 개 나라가 단일 통화를 쓰고 있습니다. 물론 단일 통화를 쓰지 않는 유로존 국가들도 있습니다. 자, 이천칠 년도까지, 즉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로 인한 금융위기가 오기 전까지는 뭐 긍정적으로 발전을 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금융위기가 딱 닥친 그 순간 문제가 되었던 게 재정위기입니다. 즉 회원국들이 모라토리움, 이제 국가 부도나는 거죠. 어우, 그런 수준의 재정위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그리스죠. 자, 그리스는 아주 우리가 아는 뭐 포퓰리즘, 아주 과도한 복지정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그리스와 같이 신용도가 낮은 나라들이 독일, 프랑스와 같은 신용도 높은 나라들과 같이 통화를 쓰면서 실은 과도한 부채 문제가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원인이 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보면 그리스 하나가 지금 망하느냐 망하지 않냐가 문제가 아니고 스페인이라든지 이태리라든지 포르투갈, 이 인근 나라들이 다 지금 같이 파급이 돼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최근에는 시리아 난민 문제, 테러, 아, 복잡해집니다. 한 나라에, 한 나라라도 이게 일관된 쫙 어떻게 극복해보자 이렇게 가도 쉽지 않은데 여러 나라의 어떤 정치적, 예, 사회적 이 이슈들이 막 뒤섞여 있다 보니까 이를 극복하기가 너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이 최근에 영국이 우리 유로존 탈퇴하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더욱더 지금 좀 시끄러워진 상태입니다. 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 브렉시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영국 입장에서 그렇죠. 자, 그리스 같은 데 구제금융 엄청나게 주면 결국 그 돈은 어디서 나와, 나와야 되느냐? 다 부담을 해야 됩니다. 회원국들이. 어, 분담금이 너무 높다. 우리가 받는 이익에 비해서 돈을 너무 많이 내야 된다. 시리아 난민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동구권에서 막 이민자가 들어오다 보니까 예, 일자리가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영국 사람들의 일자리는 줄어든 거 아니냐. 뭐 이제 이런 문제들이 막 폭발하면서 이제 빠지겠다. 아, 이제 복잡해졌죠. 여기다가 영국이 빠지겠다 그랬더니 덴마크 빠지겠답니다. 덴시트. 체코까지 빠지겠다는 소리가 나옵니다. 첵시트. 야, 이렇게 유럽연합이 어, 공고히 지금 힘을 합쳐서 가도 시원찮은 이 상황에서 위기 극복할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상황에서 과연 이런 복잡한 각국 나라들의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킴으로써 유럽의 어떤 재정위기, 이 경제적 상황은 단기간에 해결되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중앙은행은 미국이 금리 인상 정책과는 정반대로 오히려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도입하는 등 굉장히 보다 공격적인 유동성 확대를 지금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금리 인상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력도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줄어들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어떤 어, 우리 주요 미국이라든지 중국 그리고 영국과 같은 주요 국가들의 경제 상황 그리고 금융 정책이 직접적으로 우리나라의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고 주가에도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유념해 두시고 앞으로는 이들 또 주요국들의 경제 상황이나 금리 정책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여러분께서 관심을 꼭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